담배 냄새가 이렇게
자, 지금 이제 저희가 식당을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스티켄, 오, 50m 더 가래?
저 50m 더 가래.
아유, 여기는 어디 가는 데죠? 여기는 어디를 가는 데길래 사람들이, 아, 여기 가서 걸어가는 데고. 자, 차표 끊고 걸어가는 사람들. <laughs> 차표 끊고 걸어가는 사람들. <laughs>
누구는 차 타고 가고 누구는
차표 끊고 누구는 차 타고 가고, 차표 끊고 누구는 걸어가고.
귀엽다, 귀여워.
이거 아니야? 식당 어디야?
저기다.
아, 세글 켈러?
걔네들은 너무 어려 보여.
그러니까
나 대학생인 줄 알았어.
완전 대학생 같은데.
현우도
참 문이
어리지, 어리지.
그래가지고
예쁩니다.
그렇지. 아, 뭐 했다 그랬지?
아니, 현우도 시청에 카드 하는 사람들이 오면 공익인 줄 알고 자기한테는 안 판대.
이쁘네.
<laughs>
<laughs> 좋네.
그렇지.
걔 머리도 그래서 그래.
자, 여기인 것 같습니다.
짧아서.
너무 길어가지고 대학생 같이
어, 길어서?
여기 이렇게 분위기가 좋냐?
Willkommen Stiegl Keller.
어,
어우,
우리가 가는 음식점입니다.
어우, 좋은데.
여기 왜 이렇게 있어 보여?
관용페인데.
어,
여보, 여기 봐봐. 너무 있어 보이는 것 같아.
자, 어우, 정말 아름다워.
우리 여기서 밥 먹는 거야?
예.
얼른 안경을 주워 쓰시는 아저씨.
자, 어우, 정말 분위기 있습니다. 오늘 가는 식당.
유명하다고. 뭐 이렇게 비싸?
예? 아이, 뭐, 1,000유로 식사하시는 분이 뭘 가격을 보시고,
오늘
껌값이네?
아니, 오늘 1,000유로짜리 먹는다더니 왜 딴 데로 가는 거야?
어, 아,
사람이 문 닫은 거 아니지? 여는데. 아, 깜짝 놀랐어.
여기 분은 앞뒤로 다,
영상 찍고 있는데 문 좀 따주면 안 되냐?
어딘가?
기다리면 문 열고 뭐 다녀.
아, 위인가요?
올라와.
Garten인데? Ausgang. 야,
지금 누가 막 잠갔는데?
저기, 닫았다가 열었다가, 여긴가 보네. 2층인가 보네. 자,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멋있다. 혼자 사람들 많아.
야, 이 history가 나오네요. 아, 옛날에는 여기 집이 하나도 없었으면은 더 좋았을 텐데. 아,
수도 있어. 아까,
Garden.
Please sit. 기다려달래. Hello. 먼저 하자. Please. 아, 예. 어우, 이제는 뭐 우리가 아. <laughs>
아니야, 얘기야.
아니 뭐
기다리라고 되어 있잖아.
음식값 4배로 준다는 거 아니요?
아, 뭐라고 해가지고 내가 lunch라고 했는데. 맞나, 확인 좀 해봐.
어, thank you. 아, 줄을 시켰는데요. 이 양조장을 좀.
오늘은 여기까지 까뜨.
아, 저런 걸 하나 시켜서 먹어야지.
아니야. 왜 저런 거 안 시켰어?
자, 맥주 시켰고요.
오,
이게 beef인데요. 참 괜찮게 나왔네요.
200짜리 맥주.
아, 슈니첼입니다. 자, 지금 다 네 명이 각자의 핸드폰을 들고 지금 온갖 난리를 취하고 있습니다.
난리야.
까뜨.
음식이 그럴 거예요. 음식 앞에 놔놓고 뭐 하는 짓이야. 이럴 것 같습니다. 여기서 신기한 거는 이게 딸기잼입니다.
안 건데.
딸기잼과 돈가스. 어우, 전혀 안 어울릴 것 같은데 너무 맛있습니다.
엄청 맛있어.
딸기잼에 돈가스 찍어 먹는 거, 아니 돈가스에 딸기잼 찍어 먹는 거 맛있습니다. 어우, Stiegl.
우리가 먹은 층이 여기 아니고 좌우에 높은 큰 창.
제일 위에. 위에지.
아, 정말 여기서 슈니첼을 맛있게 먹었습니다. 슈니첼이 이렇게 맛있는 건지는 이 집에서 처음 알았습니다. 지금까지 먹은 슈니첼은 딱딱한 돈가스였는데 아주 맛있네요. 그리고 beef도 맛있었었고요. 특히 맥주가 정말 맛있었습니다. 이 집이 맥주 양조장을 가지고 있는 집이어서 그런지 정말 맥주가 맛있었습니다. 이 골목도 되게 이쁘죠? 이 집의 한번 사이즈를 보자면, 우와, 저 봐보세요. 저렇게 끝까지 큰 게 다 이 집입니다.
어.
완전 기업형 식당입니다. 그런데 음식은 정말 맛있었습니다. 맥주도 맛있고요. 이 Stiegl,
이거 사더라.
아, 기념품 식당.
야, 여기 기념품 가게까지 운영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런 건 그냥
이 잔 아까 너무너무 귀여웠잖아.
희영아, 이리 와봐.
아, 오, 예.
이거 잔 너무 너무 귀여웠잖아.
<laughs> 초야, 초.
이거 여기 와봐.
초.
여기 있잖아. 여기 맥주잔 있잖아. 우리의 맥주잔.
아, 우리의 맥주잔도 있습니다.
우리의 맥주잔. 아, 귀여워.
자, 우리의 맥주잔.
아이고야.
이야, 정말 귀엽습니다. Hello.
아, thank you.
이야, thank you.
어, 저게 초야.
We had a very good
<laughs> 그러니까 아까 저기 있었어.
lunch in the restaurant. Okay. Oh, so beautiful shop.
식당 레스토랑. 이곳이 무엇일까?
여기 맥주잔이 저 그런데 초이다, 초.
응, 여기 맥주잔 파네.
아, 맥주잔 한번 좀 구경하시고요.
내가 먹었던 그 200짜리는, 요거다, 요거.
예.
아, 형태는 좀 다른데 맛있었어.
자, 여기 온갖 또 소세지들이 있네요.
여기다가 한 잔.
소세지들.
회장님 여기다 한 잔 드시면 어떨까요?
우와. <laughs> 이야, 이게 슈즈 모양의 맥주잔이 있네요. 이야, 이거는 우리 결혼식 할 때 와이프 구두잔에 술 따라서 먹어줬던 기억이 있는데.
진짜?
그랬어, 친구들이.
저거 설마 맥주 만드는 거 아니지? 저거 뭐야? 저거 맥주 만드는 거야?
어디요?
뭐야?
아, 오, 아니겠죠? 여기에.
아니지? 보일러실 같은 건가 봐?
뭐 이런 거 우리 아들 사다 주면 엄청 좋아하겠다.
야, 민영아, 민영아, 이거 <laughs> 또 뭐 같냐? 이거, 어?
소세지 아니야?
소세지인데 이거 여기서 똑 떨어진 거야. <laughs>
개똥 소세지? <laughs>
아, 진짜.
자, 여기에는 온갖 종류의 투석용 돌이 이렇게 모아져 있습니다.
이게 뭐예요?
투석용 돌인 것 같아.
근데 아기들
여기도 나름 여기가
아니, 뭐 그렇게 있네, 이 안에.
엑스트라고 돼 있네.
어?
채굴했나?
자, 여기 오시죠? 뭐 왔으니까 보고 가시죠.
그건 뭐야?
뭐 나름.
여기 무슨 채굴했는데?
그러니까 또 골때기 나온 건가 봐.
아, 여기도 샵 있네요.
어, 샵이네.
샵.
<laughs>
야, 신랑이가 좋아하는 채굴이잖아.
여기 뭐야, 이거?
아우, 예쁘다, 이거 봐.
아우, 여기에는
귀여워.
온갖 종류의,
초가 이건 뭐야? 저거네.
온갖 종류의 보석도, 호박이 이렇게 많이 있네요.
호박.
호박, 호박. 호박 보석이 여기서 많이 나는가 봅니다. 아,
여기 저 이거 채굴하는 광산이 있었구만.
그런가 봐.
어, 그거네.
아, 야,
어머, 쟤네들은 이거 안 보고 그냥 갔네.
호박이.
남자애들은.
아, 아름답습니다. 호박. 아,
여기 장미꽃이 있는데 웬 호박?
이거 내가 사달라고 하려고 그랬는데 이름이 마음에 안 들어서 안 샀어.
호박.
응.
그럼.
아, 샵이. <laughs> 자, 저 아가씨하고 숨바꼭질 합니다. 안 찍히려고 하는데, 제가 뭐 일부러 찍으려고는 안 하는데, 본인이 저렇게 숨바꼭질을 하네요. 자, 드디어 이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